먼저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대법원의 이재명 사건 유죄 취지 파기환송된 게 결코 좋아할 일이 아닙니다. 이재명에게 또 한 번의 기회를 준 것입니다. 그냥 파기자판 대법원에서 직접 재판하는 것으로 원심을 파기하고 형을 확정했어야 했는데 원심으로 돌려보낸 것은 결코 잘한 것이 아닙니다. 그나마 검찰의 상고를 기각하지 않은 것은 잘한 게 맞지만 문제는 고법에서 징역 일 년, 집유 이 년 그대로 선고한다 하더라도 그렇게 되면 그땐 검찰이 아닌 이재명이가 재상고를 하게 되지요. 그럼 다시 대법원의 마지막 판결을 받게 되는데 대선전에 절대 끝나지 않습니다. 만에 하나 재명이가 당선되면 복잡해집니다. 헌법 팔십사 조에 따라 재판도 포함시켜 임기 중에 재판이 중단이 될지 아니면 수사 및 기소가 아닌 이미 진행 중인 재판이라 당선 무효가 인정이 될지 드군데 재명이가 그냥 당하고 있을 놈이 아니란 것이 더 현재의 당선 이후 진행 중인 재판의 과정이나 결과를 놓고 권한쟁의 심판 청구를 할 수도 대통령 모 재판관 이 인 공석이라 이재명이 임명하게 되면 그놈에게 매우 유리하죠. 저 어쨌든 파기환송심의 결과에 따라 대선에 출마 못하는 일은 없으니 기대 마시라는 겁니다. 결론은 반드시 우파가 대선에서 승리해야 합니다. 단일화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